이게 알이 어떻게 나오냐면은요, 이렇게 보세요. 여기서 알이 계속 나와요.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 붙이는 거예요. 야, 진짜 이건 진짜 신묘막측하다. 어떻게 잠이 안 와가지고, 아, 왜 이렇게 잠이 안 오냐 하면서 옛날 일들을 좀 추억하고 있었는데, 근데 정말, 야, 진짜 하나님께서 이걸 보시게 하시려고 아직까지 잠을 안 자게 하신 거구나. 원래 누우면은 금방 잠들거든요. 한 5분, 10분 만에 잠이 들어요. 근데 좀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잠이 계속 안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유, 잠깐 거실에 나와가지고 바람이나 좀 쐬자 하고 있었는데, 근데 딱 불을 켜니까 우렁이가 알을 낳고 있는 거예요. 너무 신기하죠. 너무, 야, 하나님 또 이런 것을 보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야, 짝짓기를 했나봐요. 그리고 나서는 저 통로를 통해서 계속 알이 나오는 장면입니다. 야, 어떻게 진짜 집에서 다큐멘터리를 찍네요. 다큐멘터리를. 이야, 또 이렇게 한 생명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. 이제 또 자라게 되면은 쪼매난 우렁이들이 많이 나오겠죠? 지금 이렇게 부레옥잠이 있어요. 부레옥잠인데 부레옥잠에 우렁이 큰 애들 한 5마리가 있습니다. 이 부레옥잠을 어떻게 구해왔냐면은, 이 큰 우렁이 같은 애들은요, 이 선교지 가면은요, 선교지에서 진짜 완전 똥물 같은 데 있거든요. 도랑물인데 정말 더러워요. 근데 우렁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을 잡아와서 키워야겠다 해가지고 우렁이를 잡아왔어요. 얘네들은 상추, 배추, 당근, 배, 감자, 복숭아 이런 거 다 먹으니까 키우기 쉬운 동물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가져왔는데 그렇게 우렁이만 놓고 키우다가 그래도 애들이 뭔가가 있어야 할 것 같아가지고 부레 옥잠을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했었는데, 동물원에 갔는데 연못에 부레 옥잠이 있고 거기에 이제 또 알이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부레 옥잠을 가져왔어요. 그래서 부레 옥잠에 붙어 있는 알들을 통해서 새끼가 나왔고, 이제는 이 우렁이를 가져온 지가 얼마나 됐지? 한 두세 달 됐는데 그 전까지는 막 알 낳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알을 낳네요. 야, 진짜 신기하다.